내가 좋아하는 음식 위에 끼적어봐요. 활동을 위해 음식 그림 자료와 아이들이 잡기 편한 끼적이기 도구를 준비해주세요. 우와, 맛있는 음식들이 많이 있다. 알록달록 음식들이네. 어떤 음식들이 있지? 우리 누리가 좋아하는 울퉁불퉁 멋진 몸매에 토마토가 있네. 길쭉길쭉 당근도 있다. 새콤달콤 포도도 있네. 한번 먹어볼까? 냠냠냠냠냠냠. 아구 새콤해. 우리 누리가 좋아하는 음식 위에 길쭉길쭉 색연필로 끼적끼적 해볼까요? 엄마는 엄마가 좋아하는 음식 위에 동글동글동글 했어요. 헉, 엄마가 색연필을 쭉 그으니까 어? 기다란 선이 생겼네. 동글동글동글동글 헉, 꼬불꼬불 선도 생겼대. 누리도 한번 해볼까요? 어, 누리가 열심히 끼적이고 있네요. 누리가 좋아하는 브로콜리 위에 동글동글동글 끼적이네요. 누리가 좋아하는 빨간 토마토 색깔이야. 토... 누리가 한번 해볼까요? 누리는 어떤 친구로 끼적여보고 싶어요?